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직 공무원 시험대비 사회복지학개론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실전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기출 형태와 비슷한 형태의 문제가 바로 실전 모의고사가 되겠습니다. 일명 우리가 이제 동형 모의고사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바로 실전 모의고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사회복지 정책론과 실천론, 기술론 파트, 그리고 법제론 파트가 많이 출제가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쪽에 문제가 많이 분포되어 있는 문제들을 풀어야 실전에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사 방법론이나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지역사회복지론, 행정론 이런 데의 문제를 많이 풀어버리면 안 됩니다. 왜? 기출 형태의 문제와 많이 벗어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교재에 보시면 난이도가 표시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어떤 어, 단원이냐, 어떤 테마에서 나왔느냐, 그것을 제가 문제집에 표기를 해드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정책론, 이 번 문제 정책론, 그 다음에 쭉 보십시오. 뒤쪽에 가면은 사회복지 실천 파트도 있고 법제 파트도 있습니다. 아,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들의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를 볼 때, 아, 이게 정책론 파트구나, 실천론 파트구나 라고 하는 것을 미리 감지하고 문제를 구조화시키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편의를 도모해 드린 겁니다. 따라서 그러, 그렇게 앞으로 이제 실전 모의고사의 문제를 풀어 나갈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전 모의고사는 여러분들이 어, 앞에서 했던 테마별의 문제와 난이도를 비슷하게 맞췄습니다. 난이도 상중하로 해서 적절히 분배해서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이것도 잘 감안해서 공부를 하시는데 도움을 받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원샷 원킬 문제집에 대한 실전 모의고사 제일 회차 모의고사를 실시합니다. 자, 보시죠. 어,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정책론 중 이렇게 분야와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난이도가 표시되어 있어요. 여러분 교재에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 별도로 적을 필요는 없겠죠. 자, 일 번 문제는 독일의 역사 문제입니다. 독일이 했던 정책이 바로 당근과 채찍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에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어, 다, 독일은 이 비스마르크의 채찍과 당근, 채찍은 사회주의자 진압법을 천팔백칠십팔 년에 제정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노동자들이 국가에 대한 충성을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도고, 또한 확산되고 있었던 사회주의 운동에 위협을 느껴서 정부 차원에서 사회주의자 진압법을 만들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채찍이라면 그 후에 천팔백팔십삼 년, 팔십사 년, 팔십구 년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서 바로 질병보험, 세계 최초의 사회보험이죠. 질병보험, 그 다음에 산재보험, 연금 이렇게 세 가지를 어, 제정하게 되는데 이걸 우리가 당근 정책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채찍을 먼저 가하고 나중에 당근 정책을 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시죠. 노동자에 대한 끊어요. 국가의 사회양심 발로에서 비롯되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채찍과 당근은 대표적인 사회통제론에 입각한 거예요. 이거는 사회통제론, 사회를 통제하고 질서를 유지하고 사회를 안정시키고자 하는 사회통제론적 관점에서 발달한 것이거든요. 이것은 지금 뭡니까? 사회양심이론이죠. 우리가 많이 풀어봤습니다. 일 번 탈락. 이 번 들어갑니다. 국가에 대한 노동자의 충성을 강조하기 위한 정책이었다. 말씀드렸죠? 예. 자, 그 다음에 당근 정책으로 사회보험 세 가지가 나와야 되는데 실업보험은 들어가지 않았죠. 질병보험하고 산재보험하고 하나 더 있었던 게 바로 무엇입니까? 예, 연금입니다. 자, 연금보험. 지금 우리의 국민연금과 유사한 연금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당근 정책을 먼저 수립하고 채찍 정책을 강행하였다. 그렇지 않고요. 채찍 정책을 먼저 했죠. 일 번. 이게 바로 천팔백칠십팔 년에 사회주의자 진압법이다. 사회주의자 진압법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당근 정책이었다. 당근 정책이 바로 이 번이 되죠. 죄송합니다. 자, 이 번이 되는데, 자, 두 번째로 만들었는데 당근 정책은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그 세 가지가 바로 질병보험, 그 다음에 산재보험, 그 다음에 연금보험이 있다. 다 사회보험입니다. 질병보험이 세계 최초의 의미가 있고 천팔백팔십삼 년, 그 다음에 산재보험은 천팔백팔십